뭐야 이거? 아, 저 승룡인데. 와, 모기 승룡을 못 써서 점프해서 나가는 거 봐. 와, 진짜 진짜. 와, 나 너무 충격적이다. 와, 아무리 봐도 저거 승룡이. 와, 진짜 추하다 추해. <laughs> 야이씨. <laughs> 게임 존나 웃기게 하네. 아니 왜 청로망이 아니라. 어? 와, 진짜. 어어어 아니 총 왜 안 맞아? 아, 존나 그냥 이디 씨발. 아, 아! 가드를 해, 가드를! 어? 그냥 승용 따지고. 그리고 내가 6피 했는데 저거 왜 맞아야 돼, 이디를. 어, 존나 그래. 어? 어? 아, 이디 진짜 너 말도 안 돼. 아니, 저거 어떻게 쳐내라는 거야? 아니, 6피를 하면 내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지는데? 아, 왜 뒤에 있어? 아니, 뭐 어쩌라는 거야? AS도 안 맞아. 아니, 6피 하면 카운터나. 아니, 어쩌라고? 아니, 하단은 회피고 6피는 카운터고. 아니, 내밀면 내가 지고 뭐 어쩌라고, 씨. 아, 6피잖아, 씨. 6피 하다가 카운터가 왜 나냐고, 진짜. 아니, 진짜. 어쩌라는 거야, 씨. 이게 그만 질러, 이 씨발.
아! 총 왜 안 넣었어? 머리 아파. 아! 2K 했는데. 뭐야 이거? 어디서 이상한 콤보 배워가지고. 와! 안 되지, 안 맞네. 내가 몰라. 왜 가만히 있냐? 아싸. 와, 나 일부러 UK 한 건데, delay 준 거. 와! 아! 와! 씨야, 이놈! 리버설 ED 같은 거 하지 말라고, 좀. 와, 존나, 씨야, UK. 뇌가 없나봐! reversal로 ED를 눌러. 아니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어? 왜 JS 안 맞는데? 어, 진짜. 어쩔 건데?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어쩔 건데? 어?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어쩔 건데? 아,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야, 이 씨야! 아! 와! 존나 못하네, 진짜! 뭐하냐? 건방충이야? 이리 와, 이씨. 어쩔 건데, 이 쓰레기 같은 게임. 꺼져! <laughs> 아! 존나 싸. 아이씨, 왜 안 쏴? 누워있는 거 존나 쏴야 되는데. 아! 아, 뭐 이렇게 잘 때려, 이씨. 아이, 뭐 이렇게 잘 깎아왔어, 이씨. 그런 거 연습할 시간이 존이나 해. 아. 와, 진짜. 야, 공잡도 안 돼. 어? 그냥 잡기도 안 돼. 어. 아, 잡기 안 되는 거 존나 족같네. 저 개쓰레기 같은 게. 진짜, 씨발. 어!
어떻게 할까?
어, 왜 안 쓰냐고! 왜 안 쓰냐고, 좀! 진짜. 버스 탔으니까 쓰라고, 좀! 아! 아, 이 사람 그냥 공격으로 꺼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, 가서 그냥 버서커나 했으면 좋겠다, 진짜 그냥. 아, 버서커 장인 이럴 때가 가장 멋있었는데. <laughs> 내가 씨팔 슈토 예선 보면서 이딴 사람을 응원했다니. 저렇게 책임 없이 ED 같은 거 싸지르는 사람인데.
사류 이겼을 때 내가 얼마나 와! 아, 노겐! 존내 멋있다! 이러면서 존나 응원했는데 씨발 이렇게 어? 와! 어. 와! 야, 쓰레기 게임. <laughs> 쓰레기 게임. 씨발 존나 써야지. 어. 오지마. 아니 왜 총 안 맞냐고 쟤 대치할 때. 어? 어떻게 해야 돼? 와, 이거 왜 보여? 그냥 파이야? 오! 아니 딴 애들은 도망가면 그냥 저거 하던데 막. 아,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PK는 내밀 수가 없는데. 우와, 야, 나 왜 안 맞았냐? 이 사람 정세대로 쭉 간 거 같은데? 씨발, 뭐 어쩌려고, 어쩌려고, 어쩌려고. <laughs> 기분 풀린다. 괜찮아. 아, 씨발. 기분 나쁘다. 야. 아니, 미친, 왜 안 맞는데? 어. 와, 나 씨발 정답 굳었다고요. 아니, 나 집 가려고 했다고요! 어? 왜 backstep이 나와, 거기서 시대 같은 게임아. 아, 나 assault 눌렀다고. <laughs> Assault래. 뒷불 누르려고 했다고, 씨. 존나 쓰레기 같네. 왜 command 이따위로 만든 거지? 2P 했는데 2P가 카운터 났어. 2P가 카운터 날 정도면 얼마나. 뭘 봐, 씨. 오지 마라. 아, 진짜 ED 그냥 뭘 쳐다봐, 이씨. 와, 내 ED는 왜? 와! 와, 게임 쓰레기같이 한다. 이거를 도방을 하네.
와, 존나 발딱거리네 진짜. 뒤져 진짜. 그만하라고. 그만해. 어. 아! EK 맞을 줄 알았는데 저 정도 높으면. 와, 6피 했잖아! 6피를 쳐내려고 했잖아! 아니 진짜.
자, 거기까지.
미친다 진짜.
어떻게 할까?
아이씨, 불알 진짜.
뭔가 시작될 거야.
존나 짜증난다. 와, 진짜 쓰레기같이 게임한다.
이건
씨발 왜 내 건 안 돼?
이제 됐지. 속았어.
씨발 오라고! 오라고! 아, 이 뒤로 다 피해! 어쩌라는 거야? 아, 홀리가 안 돼, 텐션이 없어. 어.
뭐지?
어.
좋은데?
어. 쓰레기 게임. 쓰레기 게임. 와! 쓰레기 게임! 오케이. 쓰레기 게임. 와, 쓰레기 게임. <laughs> 어, 진짜 쓰레기 같다. 어. 오케이. 편했어. 도망가. 아, 욕했다고요, 진짜. 아, 왜 뒤에 있음? 버그임? 왜 하다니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막판이야. 잘 생각해. <laughs> 쓰레기 같네.